닫아주세요, 냉동실. 냉장고 문 닫아주세요. 문 닫아줘. 옳지. 차갑지? 옳지. 아이고, 조금 힘이 안 됐어. 옳지. 문 닫아줘. 우와, 차가워. 윤서야, 추워. 차갑지? 일로와. 문 닫아줘, 윤서. 옳지. 문 닫아주세요.
맞다.
어? 윤서 문 닫아줘. 윤서 추워. 응, 닫아줘. 윤서, 문 닫아주세요. 옳지, 옳지. 윤서가 나와야지 문이 닫히는데. 윤서가 나와서 닫아야 되는데. 윤서 문 닫아줘야지. 어디가? 문 닫아줘. 윤서 문 잘 닫아서 찍으려고 했더니 갑자기 가버리네. 엄마가 닫아 그러면?